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에 계신 분들께 공유 꼭 부탁드리고 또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버 권구현입니다. 제 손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레디언 컷을 구매하시겠다고 방문하셨던 커플 기억나세요? 인터뷰까지 해주셨던 다이아몬드를 구하고 디자인 협의를 하고 제품을 만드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조금 더 빨리 만들어 드렸어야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기다린 만큼 정말 보람 있는 제품이 나왔어요. 짜잔! 요 반지를 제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일단 다이아몬드를 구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서 저한테 의뢰를 해주셨는데, 제가 구매하는 과정부터 엄청 신경을 써서 좋은 radiant cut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였습니다. 혹시 좋은 radiant cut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요 링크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반지는 플래티늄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요 양옆에 들어가 있는 작은 다이아몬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다이아몬드를 하나하나 골라드리거든요. 요 반지를 디자인한 디자이너분께 반지를 보여드리니까 인생주얼리 다이아몬드 반지가 역시 다르다 라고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았고 당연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디자이너분께 반지를 보여드린 이유는 이렇게 캐디 작업을 해서 디자인을 한 완성품을 제가 일부러 자꾸 보여드려야 아, 이런 느낌으로 반지가 나오는구나 하고 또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보여드렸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공장에서 정말 딱 받자마자 우리 손님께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짧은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그 radiant cut 반지와 비슷한 디자인의 귀걸이와 목걸이도 제가 새롭게 디자인을 해드렸거든요. 일반적으로 보면 다 평범하다고 볼 수 있지만 기성품, 시중에 없는 디자인을 새롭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디자인 역시 우리 고객분들과 협의를 거쳐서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들어간 3부와 5부 다이아몬드는 감정서가 없는 다이아몬드입니다. 놀랍죠? 예산 안에서 좋은 GIA 다이아몬드 말고 좀 효과적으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3부, 5부 목걸이, 3부 귀걸이가 없냐라고 여쭤보셔서 제가 정말 신경 써서 거기에 맞는 3부와 5부 다이아몬드를 준비를 해드렸고, 요 옆에 들어가 있는 작은 사이즈 역시 다이아몬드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방문을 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벌써부터 저부터 또 기대가 되고 있어요. 디자인은 정말 정말 많고 고객님들이 원하는 디자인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뭐 똑같다고 하면 좀 거짓말 같지만 생각하는 또 상상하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인생주얼리는 고객님들의 소중한 추억과 행복을 함께 공유하는 주얼리 맛집, 다이아몬드 맛집입니다. 저랑 연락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톡톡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되고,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네이버 예약 링크를 통해서 예약해 주시면 됩니다. 구글에 인생주얼리라고 검색하시면 다녀가신 분들의 생생한 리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